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정과 긍정 에너지를 팍팍! 김헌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는 바로 열정입니다. 혹시 병원에 가보신 적 있습니까? 그곳에는 다양한 분들이 계시지만 내일을 알 수 없는 시한부 인생을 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에게는 정말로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 일 분 일 초가 소중한 그런 분들입니다. 시간이란 것은 과거로 돌아갈 수도 없고 현재는 지금 이 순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소중하고 그러므로 가치 있게 써야 하는 것입니다. 티비나 인터넷을 보면 그런 분들이 뉴스에 나오지 않습니까? 정말 많은 것을 이루고 사회적으로 성공했지만 건강을 잃으면 아무것도 소용없는 것이고 늙고 병들고 죽음이 다가오면 그 무엇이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들, 저희들은 젊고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는 무한한 내면의 가능성이 있으면서 그 잠재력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그 차이가 엄청나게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 이 시간의 소중함과 순간의 소중함을 알고 그것을 가치 있게 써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 지금 나의 청춘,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기 위해서 나는 정말로 열심히 살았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본다면 열정적으로 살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하루 잠들기 전에 나는 오늘 나의 하루를 정말 나답게 살았는지, 내 청춘을 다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정말로 그렇게 물어봐서 난 정말 오늘 열심히 다했다, 최선을 다했다, 가치 있게 썼다, 그런 마음이 들 때 깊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것이고, 다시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오늘 하루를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중간중간 시련, 실패, 좌절이 오겠지만 시험을 못 쳤다고 해서 인생이 끝납니까? 사업에 실패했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요? 그게 인생의 답니까? 여러분들은 정말로 소중한 존재이고 그 잠깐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모든 게 끝난 게 아닙니다. 무한한 가능성이 있고 어떠한 바든 다 이룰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습니다. 뭐든 하면 됩니다. 그런 도전정신으로 열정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십시오. 고등학생분들, 고등학생들 공부가 안 되고 공부가 힘들고 핑계 대지 마십시오. 나 뭐 해서 공부를 할 수 없다. 부모님 핑계 대지 마시고 자신의 환경 핑계 대지 마시고 불평하고 불만하지 마십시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최선을 다했을 때 다른 좋은 조건에 있는, 좋은 환경에 있는 그런 사람들보다 분명 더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공부가 힘들 때는, 고등학생분들 공부가 힘들 때는 자신의 부모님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환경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지금도 정말 힘들게 일하고 계십니다. 부모님의, 부모님이 한 달에 얼마를 버는지 한번 알아보십시오. 그러고도 공부를 안 한다면 당신은 비록 지금 공부가 힘들고 어렵겠지만 한 번 사는 인생 뜻하는 바를 이뤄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 정말 성취하는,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뿅!